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주인공 제프스터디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You can do it 영어 한마디 시간이지요. 짧은 영어 한마디를 통해서 영순법, 영어 단어 순서법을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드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와, 오늘 새해 첫 촬영인데요. 정말 이천십삼 년 회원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제 블로그 들어보셨습니까? 제프스터디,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 네, 제 사진이 이렇게 있는데 그 사진 밑에 이런 글귀가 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어 명언인데요. 우리말로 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두 생각 모두 옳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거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할 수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뭔 일을, 무슨 일을 할 수 없다고 한번 생각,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요. 자기 내면에다 대고 한번 조용히 물어보세요. 과연 그 일을 내가 정말 할 수 없는 일인지 아니면 하기 싫은 일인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대부분은 하기 싫은 거지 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이 더 잘 알 거예요. 영어도 마찬가지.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한국어를 잘한다는 것은 언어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시겠어요? 영어 단어 좀 익히고 제가 제시하는 단어 순서만 잘 자기 것화 한다면 누구나 영어를 잘하실 수 있다는 새 희망의 메시지를 드리면서 강의 힘차게 시작할게요. 와, 너무 힘찼나? <laughs> 자, 갑니다. 오늘의 표현입니다. 오늘의 문장은요. 너한테 줄 게 있어. 너한테 줄 게 있어. 충분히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말이죠. 선물을 딱 준비하다가 너한테 줄 게 있어. 아, 일상생활에는 없고 드라마에서는 안 하고 있네. 일상생활에서는 줄 게 있어. 뭐 이런 말이겠죠. 줄여서 줄 거 있어. 경상도에서는 제 고향. 자, 이게 끝이에요. 아시겠죠? 여하튼 요 표현 일상생활에서 많이 쓸 것 같은데, <laughs> 자, 경상도 말이 짤래. 자, 자라는 이 표현을 어떻게 영어로 옮길 것인가 한번 심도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키포인트 강의 방식을 조금 바꿨는데요. 키포인트를 살펴보고 어, 과정 오늘의, 오늘의 문장 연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첫 강의부터 왜 이렇게 버벅거려? 이해해주세요. <laughs> 자, 오늘, 자, 오늘 키포인트는 명사 to 동사. 자, 다시 뭐라고? 명사 to 동사. 영어의 핵심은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 감각이라고 했어요. 문장이 쫙 있을 때, 문장이 좀 길이가, 길이감이 있을 때 특정한 단어 순서가 도드라지게 삼 차원 쓰리디로 보여야 된다 그랬죠? 제가 스텝 이 과정에서 뼈 빠지게 얘기했는데 오늘은 이겁니다. 명사 to 동사.
요 어순이 보인다. 반드시 이 to를 어떻게 해석해라? 그렇죠. 뭐뭐 하는 이라는 해석을 붙여라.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동사 하는 명사. 뭐라고요? 뒤에 거 하는 명사. 이런 식으로 수식하는 느낌으로 해석을 잡아야 되고 뜻을 만들어내야 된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 오늘 강의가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참으세요. 명사 to 동사 이 패턴 잠깐 연습해 볼게요. 읽을 책. 그렇죠. 우리말로 읽을 책. 책이 뒤에가 있죠. 꾸밈을 받는 말이 뒤에 있지만 영어적 감각, 어순 감각으로는 당연히 뭐를 먼저 써야 된다? 그렇죠. 꾸밈을 받는 말, 책이라는 명사를 명사를 먼저 써주고 to 동사. 일단은 read니까 the book to read 하실 수 있었죠? 한번 따라해보죠. The book to read. 읽을 책, 읽을 책. 됐죠? 한 번 더. 나를 도울 내 친구. 자, 영순법, 영순법. 오늘 지금 영순법은 명사 to 동사 있잖아요. 명사 to 동사. 요 어순을 구사할 수 있어야 된다. 이 표현을 샥 보니까 결론이 되는 친구, 내 친구라는 표현이 우리말은 뒤에 가 있지만 영어는 어떻다? 앞에다 던져야 돼요. 앞에다 my friend를 먼저 던질 줄 알아야 되고 돕다라는 개념이 있죠. 도울 친구, 도울 내 친구. 아, my friend 돕다는 help니까 to help. 그렇죠. My friend to help. 도울 내 친구, 도울 내 친구. 됐죠? 좋은 친구네. 그런데 뭐가 빠졌어? 나를 돕다라는 개념이 있죠. 을를이 붙어서 소위 말하는 목적어라 그러는데 우리말은 뭐를 뭐뭐하다, 나를 돕다 이렇게 어순이 정해지지만 영어는 을를에 해당하는 말을 하다, 돕다 요 개념 뒤에다가 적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help 뒤에 me를 적어야겠지. My friend to help me. 그러니까 요 덩어리 to help me가 my friend를 꾸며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 어순에 완전히 눈을 떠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 불안한데 이거 한 번 더 해볼까요? 나를 도울 그녀의 친구. 저 어떻게? 그녀의만 바꾸면 되니까 her friend to help me. 됐죠? 요거 그녀를 도울 내 친구 그러면 그녀를 도와? 그렇죠. My friend to help her. 이렇게 좀 응용을 스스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이 연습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사 to 동사 패턴을 사용한 요 단어 어순 감각 반드시 자기 것으로 만들어라 믿고 오늘의 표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 볼게요. 너한테 줄 게 있어. 너에게 줄 게 있어. 자, 영어적 어순 감각을 먼저 기르셔야 됩니다. 우리 말은 당연히 너한테 줄 게 있어 이러면 내가 주는 거죠. 주어가 생략되어 있지만 영어는 그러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랬어요. 누가 주는지 반드시 써야 돼. 내가 주니까 나는.
뭐 뭔가를 가지고 있어. 어, 주어 동사 먼저 써주는 감각. 나는 뭔가를 가지고 있어. 너에게 줄. 됐죠? 이게 하루아침에 이런 감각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하고 영어 한마디 강의를 통해서 자꾸 보시다 보면은 아, 요 문장을 요런 식으로 봐야 되는구나 라는 감각이 자연스럽게 스스로 생기는 그날이 옵니다. 아, 그날까지 열심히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요 노란색 글씨를 통해서 영어를 한번 바꿔보는 겁니다. 자, 어떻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는 가지고 있어. 나는 가지고 있어. 아, 아, I have. 당연하죠. 나는 가지고 있다. 나는 가지고 있다. I have. 그러니까 뭔가를 이라는 말을 덧붙여 주세요. 뭔가를 을를에 해당하는 말을 어디다 써야 돼? 그렇죠. 동사 개념 have 다음에 써야 돼. 목적어 have 다음에 써야 돼. 뭔가는 something. I have something. 나는 뭔가를 가지고 있어. 됐죠? 무슨 무슨 정보가 빠졌습니까? 요거 너에게 줄. 줄 무언가야. 줄 뭔가죠? 이렇게 꾸며줍니다. 무슨 어순이 생각나야 돼? 명사 to 동사. 뭐라고? 명사 to 동사. 그렇죠. Something 다음에 something 다음에 to give 그러면은 줄 뭐뭐 하는.